띵빵.
응, 왜 스팀 가도 없네? 우꾸님 배그 들어오셨어요?
응.
초대 드릴게요.
어, 나 솔로 하고 있는데.
아, 들어갔네?
나갈까?
아니, 한 판 하세요.
안돼. 우리 팀 헤비가 하나 없어. 아, 안돼. 번호번호다. 아예 죽겠다.
아,
야, 이제 블리츠는 방패 들고 뛰잖아.
쓰레기.
야, 좋더만.
응, 안 좋아. 응, 히트시, 그 뭐냐.
아니야, 너
줌 안 하고 쓰는 거 그거 에임 개고자 됐어.
원래 안 하지 않아, 근데 거의? 이제, 야, 근데 이게,
응, 아니야. 어?
아, 하는 사람은 해.
응. 근데 우리는 블리츠 장인이 아니잖아?
나는 블리츠 장인인데?
퍽이나.
야, 너 그때 나 못 봤냐?
어.
너무해.
<laughs>
야, 내가 4kill 했어, 4kill 그때.
어? 아, 그래? 알겠어.
같이 했잖아.
난 기억이 안 나는데.
두드려 맞아야겠다, 밀면.
<laughs>
내가 이러고 삽니다. 내가 집에서도 동생한테 존나 처맞고, 여기서도 존나 처맞고.
아, 동생한테 맞아?
동생이 나 때릴 수가 없다, 얘가.
왜?
어? 나 어리다.
몇 살인데?
얘 초2 올라간다. 한 명은.
음.
야, 고1 올라온 애는 그냥 그나마 좀 개념 있어가지고 형은 안 때리는데, 초2는 무서울 게 없어가지고 말라주고
음.
초딩한테 맞고 사니?
산다. 때릴 수가 없잖아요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나 아무것도 든 게 없는데?
게임 시작하자마자 우리 팀은 이렇게 처발리고 앉아있네?
끝나시면 말하세요.
게임 이래도 되는 겁니까? 어? 핑 터졌다.
게임 진짜 까나 이거? 왜 이렇게 오래 끌지 얘네? 할 때도 됐는데 이거.
와, 내 집 인기 겁나 많겠다. 내 집 너무 핫해. 어떡해?
응?
<laughs> 내 집 너무 핫해. 자기장 세 번째가 내 집이야.
야.
아, 얘 뒤에 있는 애구나. <gasps> 와, 나 자기장 진짜. 응? 아, 어디 갔지?
아, 저 하나는 보이는데.